네, 안녕하십니까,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아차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텐데요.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기아차를 얘기할 때 애플과의 협업 이슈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맨 처음 이슈가 여러분들도 아, 아시다시피 기아차와 애플이 엮여서 간 게 아니라 애플과 현대차와의 애플카 협업 기사가 나오면서 그에 따라서 현대차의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으로서 이십오 년에 애플카를 개발하겠다라는 이슈가 맨 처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현대차가 한 차례 큰 급등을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 가져갔고, 그에 따라서 기아차와의 어떤 이슈가 나왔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애플과 현대차가 애플카 협력 이슈가 나왔을 때 그렇다면 애플카는 어디서 제작하고 생산하냐, 이 부분에 있어서 기아차의 미국 공장에서 애플카를 생산할 것이다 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그에 따라서 기아차가 올라와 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뉴스를, 기사를 보시면은 오늘 날짜에 오전 아홉 시에 나온 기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미국 조지아주 웨스트포인트의 기아 조립 공장에서 애플 브랜드를 단 자율주행 전기차를 제조하기 위한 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근접했다라고 미국 경제매체에서 보도하면서 금일뿐만 아니라 전일부터 그 이슈가 나오면서 기아차가 어떻게 됐죠? 십만 이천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는 모습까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 있었겠습니다. 단순히 이슈로만 놓고 봤을 때도 연초부터 정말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전망 또한 여러분들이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또한 동사는 사 분기 매출액 십육 점 구조 원, 영업이익은 일 점 이팔조 원을 기록하면서 사 분기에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부분 파업이 있었고 또한 환율 조건도 비우호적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봤지만 그런 악재 속에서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 실적을 갱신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아차는 낮은 단가에 범용 모델을 판매하는 기술적 팔로우로서 인지되어 왔지만 이제는 북미, 유럽 점유율 상승이 장기화되고 있고 수요 증가에 기반한 인센티브 축소와 차량 공식 판가 인상이 거듭되며 실질 에이에스피 상승이 지속 중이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가파른 수요 상승이 전망되는 비이브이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장을 통해 유럽 탄소 배출 과징금 규제에서도 자유롭다라는 부분을 긍정적으로 전망해 볼 수 있겠죠. 또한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일월 판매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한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이렇게 현대차와 기아차를 두고 본다라면은 현대차는 어쨌든 해외 현지 공장에서의 생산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 기아는 국내 공장에서의 생산을 비롯해 국내 내수 판매 또 수출까지 물량이 많아지면서 그에 따라서 최근 국내 공장의 경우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생산 차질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이 기아차의 실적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줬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신형 케이 세븐과 스포티지를 비롯해서 현대차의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한 전기차 씨브이죠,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top line들을 새롭게 출시하면서 국내와 국외의 어느 정도의 인프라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가겠다를 비롯해서 전기차 시장에도 현대차와 함께 본격적인 진출을 시작한다라는 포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지속적인 긍정적인 관점을 보면서 나갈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앞서 언급드린 판매량 증가와 비롯해서 신차 개발, 전기차 개발까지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증권가에서 기아차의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미래 먹거리인 피브이, 피비브이 사업에 시동을 건다라는 것을 기사로 확인할 수 있겠으며, 자, 전기차뿐만 아니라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꼽고 있는 목적 기반 모빌리티 사업에도 본격적으로 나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천삼십 년에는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수요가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는 글로벌 피비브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다라고 밝히고 있으며, 상반기 중으로 싱가포르에 신선 제품을 배송하는데 전기차인 니로 이브이를 투입하고 피비브이 사업 모델 검증을 시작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개인뿐만 아니라 운송, 물류, 유통 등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한 피비브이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으며, 단기적인 접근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미래전략 플랜 S를 공개하고 미래 핵심 사업 중 하나로 꼽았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아차, 현대차 공통된 부분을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 우리는 현대차, 기아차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계속해서 중장기적으로 봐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며, 실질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이슈까지 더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함께 참고하셔서 롱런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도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재무제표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과 간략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과 영업이익 보시면은 어쨌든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인 신차 판매를 비롯해서 신차 발표, 앞으로의 성장 모멘텀을 기반으로 자, 매출액 보시면 지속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이십이 년 컨센 기준 같은 경우에는 칠십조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십구 년 대비해서 이십이 년 컨센 기준 보시면은 두 배가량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만 단순하게 보고 판단을 했을 때에도 우리가 피부로 와닿는 부분은 기아차라는 그룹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판매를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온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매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온다. 그렇다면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상승 보여주겠죠. 보시면은 두 배가량, 이십이 년 컨센 기준 십구 년, 이십 년 대비해서 이십이 년 컨센 기준 두 배가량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승을 하는데 영업이익률도 따라가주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자, 주당순이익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사천오백 원대에서 만 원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컨센 기준이지만 이런 부분을 참고했을 때 이 기업이 얼마만큼의 몇 배가량 상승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상승하는 것도 참고할 수 있겠고, 피이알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배에서 아홉 배까지 낮아지는 모습, 비피에스 우리가 투자할 때 이 기업의 투자 가치가 있는 부분에서도 보시면은 칠만 원대에서 구만 삼천 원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아차는 솔직히 여러분들도 생각하시기에 전망은 계속해서 밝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겠고, 이번에 애플과의 또 협업 기사까지 터져주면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아차 일봉 차트를 함께 보시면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하락세를 보여주지만 다시 전환을 하면서 지속적인 상승 곡선 우상, 우상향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이 부분에 있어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어떤 게 있었냐, 그렇죠. 애플 이슈가 더해지면서 갭상승을 시작으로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터져주면서 애플과의 이슈에서 엮이면서 십만 원 부근까지 터치해주면서 내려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지금 현재도 뭐 십만 원 부근, 구만 팔천 원, 천 원 부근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서 애플 이슈와 함께 급등한 건 사실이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애플 이슈를 빼고 봤을 때도 기아차의 올해 매출 성장을 비롯해서 전기차 시장의 스타트까지 모멘텀을 가지고 간다라면은 어쨌든 우리가 이 십만 원의 고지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얘기해왔고 예고해왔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애플 이슈와 함께 빨리 와줬지만 여기서 우리는 더 높은 곳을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한번 보시면 정말 매력적인 차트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새로운 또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겠고, 이 부분에 있어서 애플카 출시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천사십 년대까지 현대차와 함께 전기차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려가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현재 단가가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봤을 때 단기적 접근이 아닌 장기적으로 얼마나 매력 있는 부분인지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재무적으로도 지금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률이 탄탄하고 현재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을 비롯해서 앞으로의 upside 폭에 대해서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라는 전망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금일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어느 정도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그 다음 거래량과 함께 참고하시면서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지지점을 찾으려고 하는지 그 부분 참고하시면은 다시 한번 편입해서 매력적인 단가에서 잡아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아차 작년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매출 성장을 비롯해서 올 한 해도 모멘텀적인 부분에서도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지속적으로 매력적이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것으로 기아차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종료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